사무엘 상하에 대한 그 요약을 같이 좀 나눠보겠습니다. 사무엘 상하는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 그로부터 첫 번째 왕 사울과 그리고 가장 하나님이 사랑하셨다라고 표현한 다윗에 이어지는 그의 삶에 대한 부분을 담고 있는데, 초점이 되는 인물은 당연히 다윗이겠죠. 사무엘 상하는 다윗의 등장, 삶의 끝까지를 다 담고 있는데, 제가 이 사무엘 상하 영상을 한 5번, 6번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찍어놓고 나서 편집을 하고 올리려고 하면 계속 뭔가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리고 자꾸 무슨 성경 요약집에 있는 것 같은 내용처럼 좀 그런 식으로 자꾸 표현이 돼서 다시 찍고 다시 찍고 하다 오늘 이렇게 다시 또 한번 찍게 되는데, 몇 가지 주의해서 봐야 될 부분을 보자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구별해서 건지셨죠. 그리고 수천 년을 함께 하신 이 믿음의 백성들, 자, 세상에서 얘네를 건지셔가지고 구별을 하셨잖아요. 근데 얘네가 우리도 세상처럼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한 사건이 발생을 해요. 가나안까지 주시고 광야를 거치시게 하시고 가나안까지 지어 주셨는데도 결국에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싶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출애굽 때 얼마나 많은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은 출애굽과 광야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죠. 그러나 그것을 자기가 선악의 주권자 된 자의 탐욕으로만 활용을 하려고 했을 뿐이에요. 결국에 원하는 것을 손에 쥐자 하나님이 다스리는 걸 원하지 않는 존재들로 드러납니다. 사사기를 보시면 안정적이다 싶으면은 외부 세력으로 자꾸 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불안해가지고 어떻게 살아? 걔네의 초점은 그냥 안정이거든요. 세상적 안정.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 자체가 뭔가 국정을 잘 운영하지 못하는 존재 같아. 우리도 세상처럼 튼튼한 나라처럼 왕이 있어야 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사무엘상 8장 20절에 우리도 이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그 왕이 우리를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 말은 택하여 구별한 이 백성이 다시 택하지 않은 쪽으로 가겠다라는 선택인 거예요. 배은망덕한 아주 표현인 거죠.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은 내적으로 영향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은 항상 그들에게 불안했어요. 사사시대를 보면 너무 불안하잖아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세속적 잘됨으로 이해를 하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이게 아닌 거죠. 내가 잘되기 위해서 순종한다라는 개념이 신앙이 될 수밖에 없었는데 이것은 그들의 내면적 영역이 전혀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면적 영역은 어떤 상태인가요? 아직도 선악의 주권자가 나인 상태예요. 이게 구약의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억지로 끌고 나오시긴 했지만 그들의 본질은 아담의 그 죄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내가 왕이고 내가 심판자고 내가 의를 행할 수 있는 존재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은 당연히 맞지가 않았을 거예요. 율법을 지키며 산다는 것은 그들이 자신의 선의 주관자가 된다는 본질에서 큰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왕이 없다라는 그 사실에 굉장히 불안했고, 사사기에서 반복되던 고통은 왕의 부재 때문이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하나님은 경고를 하십니다. 세상과 같은 그런 왕이라는 존재가 너희를 어떻게 괴롭힐지, 너희는 그를 위해서 무엇을 희생해야 되는지. 단 한 번도 하나님이 세운 사람들은 그들을 왕처럼 착취한 적이 없어요. 항상 도와주고 세워주려고 했죠. 근데 이제 세상과 같은 왕은 그들을 어떻게 괴롭히는지 이스라엘의 왕정의 역사는 분명하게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은 왕을 요구하고 사울이 왕이 됐죠. 처음에는 겸손했지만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한순간에 영광을 스스로 취하는 존재가 돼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집니다. 처음에 겸손했다는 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양치기 소년 다윗을 기름 부으시고 이제는 그가 왕이 될 때까지 오랜 시간 그를 연단하세요. 이 훈련의 시간이 그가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으로서 겸손한 자리에 그가 끝까지 서 있게 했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다윗이 훌륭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그런 존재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초점이 사람에게 가면 항상 하나님은 사라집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쩌고저쩌고 하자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항상 내가 너희를 어떻게 했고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이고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계속 얘기했는데 인본주의적인 사상에 찌든 사람들은 항상 사람으로부터 교훈을 찾아내려고 해요. 야곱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뭘 했다. 다윗이 어떻게 했기 때문에 뭘 했다.
그렇게 대단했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했던 다윗이 하나님의 손길이 떠나자 궁정 옥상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완전 다른 존재가 돼버렸죠. 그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다윗이 선지자의 말에 그래도 바로 회개했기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또 이제 사람의 어떤 가치를 얘기해요. 이렇게 교훈을 만들어내려고 하죠. 하나님이 사울은 회개시킬 수가 없으셨겠어요? 첫 번째 왕 사울. 다윗이 태생적으로 겸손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다윗의 회개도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죠. 사실 구약도 모든 것을 은혜를 얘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자꾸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가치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렇게 해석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내 의를 포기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결국 왕정에 대한 하나님의 허락이라는 건요, 이스라엘 자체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예요. 스스로 선악의 주권을 가져갔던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됐죠? 자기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이 다스리지 않는 곳으로 나가야 됐었어요. 에덴 밖으로 나갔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쫓아내서 내보낸 게 핵심이 아니라 자기들이 그 안에 있고 싶지 않은 걸 선택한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어떻게 선악의 주권을 자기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왕을 원한 이스라엘은 결국에 왕의 다스림을 겪어봐야 됐어요. 예레미야 2장 19절, 네가 저지른 악이 너를 벌하고 너 스스로 나에게 돌아섰으니 그 배신이 너를 징계할 것이다. 그러므로 주 너희 하나님을 버린 것과 나를 경외하는 마음이 너에게 없다는 것이 얼마나 악하고 고통스러운가를 보고서 깨달아라. 나 만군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아직 하나님의 영적 백성이 되지 못한 그 이스라엘의 탐욕을 그대로 들어주시고 세상의 왕이라는 존재의 나약함을 들어서 그 폐해를 직접 체험하게 하시는 일들. 그나마 가장 뛰어난 왕이라고 했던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훈련시키셨고 그조차도 하나님이 손길이 떠날 때 어떻게 변하는지, 그로 인해서 진짜 왕 그리스도를 그의 후손 중에 보내시겠다는 그 약속까지 이어지게 하는 게 이 사무엘 상하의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우리는 구약에서 가장 뛰어났던 왕과 신약에서 참된 왕으로 오시는 그리스도까지의 이 연결을 이 안에서 발견하고 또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